오늘은 여름철 에어컨 냄새, 겨울철 히터 냄새 십 분 투자로 잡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에어컨과 히터에서 꼬린내와 곰팡이 냄새 도대체 왜 나는 걸까요? 차량용 에어컨의 원리는 blower fan으로 외부 공기를 빨아들이고 에어컨 필터가 공기를 걸러주고 그 공기가 차가운 evaporator를 지나면서 차가운 공기로 만들어주는 건데요. 그 차가운 evaporator가 공기 중에 있던 수분에 의해 젖었다 말랐다를 반복하면서 각종 세균과 곰팡이균의 서식지가 되고 결국 냄새를 유발하게 됩니다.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여 냄새가 완화되었더라도 결국 사용했던 에어컨 필터에서 나는 냄새를 잡았을 뿐 냄새를 완벽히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히터를 틀더라도 결국 공기가 evaporator를 지나기 때문에 evaporator의 냄새가 같이 올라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름철 에어컨 냄새, 겨울철 히터 냄새를 잡아보겠습니다. 차량에 시동을 걸어두거나 잠시 운행을 하여 엔진에 예열을 시켜주세요. 뒷좌석을 포함한 모든 송풍구를 닫아주세요. 공조기는 내기순환으로 바꿔주세요. 바람은 정면으로만 나오게 해주세요. 에어컨을 끈 상태에서 바람을 최대로 해주세요. 히터 온도를 최대로 올려주세요. 이제 십 분간 기다리면 끝입니다.
Later.
원리는 대략 이렇습니다. 히터코어 온도를 최대로 하여 송풍구를 막아서 뜨거운 공기가 공조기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여 에어컨 라인의 내부에서 뜨거운 바람이 순환하게 만듭니다. 높은 온도로 인하여 공조기 내부에 각종 세균과 곰팡이균을 박멸하여 냄새가 잡히게 됩니다. 자, 오늘은 간단한 방법으로 에어컨 냄새, 히터 냄새 잡기를 해보았는데요. 일반적으로 훈증캔을 이용하여 냄새를 잡기도 하고, 다른 방법으로는 약품을 호스로 찔러 넣어 evaporator를 세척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 방법은 evaporator에 묻은 약품을 완전히 씻어내지는 못하므로 약품이 말라 찐덕해지면 evaporator에 먼지가 더 많이 달라붙게 되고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이 방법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evaporator까지 내시경을 찔러 넣어 물 세척을 하는 방법이 세척 방법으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지만 비용이 만만치가 않고 숙련자가 하지 않으면 각종 센서에 물이 닿아 고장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방법과 에어컨 필터만 주기적으로 교체하신다면 차량의 깨끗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